너가 그렇게 잘해?
안녕하세요. 쫀득씨 밥 세끼 꼭꼭 챙겨 먹고 고요님한테 져서 쫀득님 쫀밥 돼서 족밥같이 우진 쫀되는 걸
잘하는 것 같네. <laughs>
음.
보는 건가요?
아!
음. 아, 잘못 떴다. 음.
아까랑 좀 다르다. 야, 천천히 해. 쌓는데 시간 걸린단 말이야. 봐주면서 하라고.
안 물어봤구요. 쫀득. 보세요. 잤더니 잤더니 머리가 말끔했잖아요. 이 새끼는 안 자고 뿌테 뿌테를 해서 그래요, 여러분들.
따, 따따라다라다 따따라다라다. 너, 나, 너, 나랑 테트리스 할래?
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뿌테하다가 블럭 잘못 쌓아가지고 그거 받은 스트레스 때문에 아마 스트, 그 스트레스성 그 두통이 아닐까 싶네요. 제가 봤을 때.
한 명 데려와가지고 삼 대 일로다가 테트리스 해도 이길 수 있음.
아. 자, 일단 고요 네.
고유님이랑 너랑 플러스 한 명 해가지고 삼 대 일로 해도 내가 이김.
아. 일단 고요 일단 서열 정리 좀 할게. 저 자꾸 깝치는데 <laughs> 왜 깝치는지 모르겠어. 자꾸 서열 정리 좀 할게. 아, 이 왜 깝치지? <laughs> 아니 왜 깝치는 거지?
그러면 뿌퇴하고 있어.
어. 여기다 불러놓을게.
음.
쫀득. <laughs> 언제 깝치냐? 언제 깝치냐고? 아니 나랑 뿌테 하자며. 뿌테 하자는 건 일 대일 뜨자는 소리 아니야?
아, 야, 나 뿌요로 해도 되지?
야. 어? 아, 뿌요로 해.
나 뿌요로 해도 되지, 멍청아.
뿌요로 해, 뿌요로 해.
그래? 나 뿌요로 내가 너 이겨.
하, 이거 또, 또, 또 깝치네 또.
까불지 마.
준서가
아, 어?
까불지 마, 쫀득아. <laughs> 너는 뿌요로,
뿌요 조싹이야. 너 졌어 지금.
아, 그래?
상대방이 뿌요뿌요 한다는 것부터가 넌 진 거야 지금.
너는 날 못 이겨.
아, 그래? 뿌요, 뿌요 사기야?
음.
아, 야.
음.
어? 아니, 난,
상대방이 뿌요뿌요 한다고 말한 순간부터 넌 진 거야 지금.
맞아. 넌 졌어.
너는 이기, 너는 이기잖아.
나?
어.
나 져 뿌요뿌요한테 못 이겨 나.
어차피 이기잖아.
야, 얼마나 뿌요뿌요한테 당한 사람이 많으면 뿌요뿌요 하는 아, 뭐냐 뿌테 닉네임 중에 랭겜 큐 돌리면은 맨날 잡히는 사람 닉네임이 뿌요 is no skill인가? 그런 사람이 있어.
<laughs> 에이, 뭘로 해야 되냐 이거? 온라인, 온라인으로 들어가야 돼?
존나 당했단 거야 그게.
아, 다나님 나중에 껴드릴게요. 지금, 지금 당장 안 할 것 같아요.
어,
어, 여기서 뭐 해야 돼?
온라인 프리 플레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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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봐주는 거 없이 해야 돼요. 남자잖아요. 지면 흐음.
여러분, 제가 이겨드릴게요.
그렇게 성, 성차별적인 발언 하시면 안 됩니다. 남자도 질 수 있는 거예요. 예? <laughs> 남자도 질 수 있는 거예요. 예? 아시겠어요? 프, 프리 플레이 해야 돼?
어?
프리 플레이?
어, 프리 플레이.
여기서 파티, 파티 해야 돼?
딴, 따다다단, 딴,
아니,
그러면?
따다다단, 딴, 딴, 딴,
브이에스.
아, versus.
딴딴따다단.
얘 어떻게 초대하냐?
내기.
이 오토, 이 오토카는 뭐, 이 뭐야 얘는? 나야 저거? 쫀득.
어떻게 해야 되지?
그거 R 누르면 crea, create room이라고 적혀 있잖아.
아, 맞네. 잠깐만.
음.
이 방만, 방만 create room에 해서 오케이. 아, 이거 아닌데? 여기서 invite 친구 <coughs> 초대. 뒤졌다. 쫀득 쫀득.
들어와라 족밥이라고?
이기면 일만원 콜?
족밥한테 털리고 싶니?
캬캬캬캬캬.
넌 뒤졌다. 어, 너 rating 좀 높네?
너가 뒤지겠지. 아니야, 저거. 기분 탓이야.
뒤졌다.
알겠어. 누가 이기나 보자. 내가 질 수도 있겠지만.
부여부여도 못하는데 씨.
<laughs> 야, 안 해, 안 써보고 지금 벌써부터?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거예요, 여러분들.
Hello?
쫀득아,
응? 쫀득.
너가 그렇게 잘해?
안녕하세요. 쫀득씨 밥 세끼 꼭꼭 챙겨 먹고 고요님한테 져서 쫀득님 쫀밥 돼서 족밥 같이 부진 쫀되는 걸
잘하는 것 같네. <laughs>
음.
보는 건가요?
아!
음. 아, 아, 잘못 떴다. 음.
아까랑 좀 다르다. 야, 천천히 해. 쌓는데 시간 걸린단 말이야. 봐주면서 하라고.
안 물어봤구요.
<laughs> 어떻게 하면 이기지?
준석이 현대미술하네.
<laughs> 조용하시고요.
응?
좋됐다. 어떡하지?
응? 뭐라고?
알 거 없어.
쫀득아,
어?
말하면서 해.
<laughs> 조용해.
집중하지 말고.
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, 알겠어?
음, 좀 더 가.
어?
자꾸 왜 까불어?
준서가 왜 족밥이면서 깝치냐잖아.
<laughs> 야, 아직 안 끝났어. <laughs> 야, 아직 안 끝났어, 아직. 야, 아직 안 끝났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좀 칠 줄 아네?
응?
좀 치네?
음,
놀 줄 아는 녀석이야.
어, 좀 쳐봤네. 어. 하지만 파악했죠, 이제? 안 지죠?
진짜 날 파악한 거니?
파악 다 해버렸죠? 끝났죠? 패턴 분석 끝나버렸죠?
음.
병신인가? <laughs>
어?
너 지금 고유님한테 욕한 거야?
나보고 멍청이라고 했니?
어? 뭐지? 왜 내, 내가 쏜 거 저거 어, 안 없어.
예! 이겼어, 내가. 내가 이겼는데. 좀 더 가.
쫀득.
좀 더 가! 준서가!
어?
<laughs> 너 왜 뿌요뿌요 지워?
아, 존망 게임 재미없다. 삭제 완료.
준석이 노력 하나도 안 하네.
삭제하지 마. 내가 져줄 걸, 그치? 그냥 내가 져줄 걸 그랬어.
아니야.
그치?
뿌요뿌요 재미없는 게임이야. 레식하자, 레식.
뭐 재밌어. <laughs>
<laughs> 레식하자, 레식.
저, 져줄, 져줄 걸.
레식하고 싶다.
준석이 개추하네.
아니, 삭제도 아니 씨발 이거 삭제도 안 돼 이거. <laughs> 이게 뭐지? 아, 됐다, 삭제됐다. <laughs> 진심 심하게 못해서 언팔할 뻔했다고. <laughs>
아, 내가 지금.